371까지 오르는 거 맞죠?
이 미친 새끼.
잠깐만.
어,
Stun, stun, stun. 아, 저.
아이씨, 막탄 몰라 캔데 씨.
<laughs> 삼촌 봐, 이속 봐봐요 지금. 300, 307.
오, 야.
와. 제가 말했잖아요, 삼촌 벌써 심장이 두근두근 하지 않습니까?
야,
막 선덕 선덕 하지.
봐라, 이 캐틀 1kill 모은다. 끝났네.
어제 42초까지만 먹으면 그렇게 jungling이 느린 건 아니에요.
어?
아, leash 잘 받았다. 개느리네. 좋네.
어.
<laughs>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. 좋다. 깔끔한. 근데 아직 1렙인데.
오케이, 상관없다.
가요. 오, 예. 오, 예. 그래?
밀지마, 밀지마.
신났네. 삼촌 그거 아닌 것 같아. 이건 뭐지? 아니, 각이 나왔는데? 아, 호응만 받았었으면 했는데.
에이, 병신. 하나 뭐야지. <laughs>
예. 이제부터 시작이에요.
이제부터 시작이야.
예, 전설의 시작은 지금부터예요.
진짜 이제부터야.
오, 뭐야, 한 대만 더 치지.
깨라, 깨라. 아씨, 브라까.
맞았나? 맞았다. 잡겠는데 이거? 잡았다. 캐틀! 한 대만 더 쳐. 스턴. 아니, 앞에 있는 새끼라서. <laughs> 꼰대신다, 꼰대신다. 까비.
끝났지, 끝났지, 끝났지. 계속 추적. 계속 추적.
개빨라. 존나 빨라.
어이구.
와, 이속이 571까지. 와, 저걸 쫓아갔어. 오!
어디가 이 새끼야.
잡았다. 저걸 잡는다고? 저걸 잡는다고?
<laughs> 아, 저 새끼 아직 싸운다.
거기 그 저기라고? 와, 센데?
와, 우와.
삼촌 살려줄 수 있어요. 살려줄 수 있어요. 뭐지? 버그인가? 카사딘! 카사딘. 아, 좋아. 짤짤이, 짤짤이. 스턴. <laughs>
어그로 핑퐁. <laughs> 네가 왜 처먹어?
물음표.
어? 어? 그거 왜 먹냐고 네가. 야, 이건 가야 된다. 이건 가야 된다.
늦었을 것 같은데요? 사실 쿨 타임 때문에 스킬이. 퀸? 퀸? 와, 너에게 닿기를. <laughs> 궁 있어요, 삼촌. 오?
죽이주지 않냐?
삼촌 이제 포식자 키면 재밌을 것 같아. 오, 이속이 600까지 <laughs> 카르마를 쫓아가고 있어. 어? 응? 예. <laughs> 예. 삼촌 저 몸 대줘야 돼요. 어?
들어가 보다. <laughs> 몸 대줄라 했는데 그게 혼자 들어가 보고 이제.
저건? <laughs> 카사딘 이제 1대1 해도 안 되고.
야, 이 새끼야.
<laughs> 이 새끼. 아, 아쉽다.
아이씨, 아이씨.
두 명 태웠으면 됐는데.
칼이라도 찔러봐 빨리 이렇게.
왜 그랬어요? <laughs> 왜 그랬어요?
야, 야들 진짜 버티는 의미 있나? 개뚜지 맞고 씨.
진짜.
럭스한테 개 겁나 괴롭힘 당하고.
<laughs> 들고 들어가서 조지면 돼. 그거 아닌 것 같아. <laughs> 아니 강타라도 죽었는데?
어이씨. 럭스 혼자 재미 다 보고 이제.
아, 이속 레오나 괜찮더라.
깔끔하네.
이 랭게임이었어 혹시?